돌아서면 두 눈이 마주칠까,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들릴까봐 겁나. 한참을 망설이다.
네, 23일이면 공개됩니다. 조용필의 새 앨범. 이번에는 록 음악이 중심이라고 합니다. 좀 의외네 하는 분들 계시죠? 그런데 알고 보면 가왕은 원래 로커였습니다. 백은영 기자입니다.
조용필 씨랑 가수분 아세요?
네, 알긴 알아요.
그냥 예전 옛날 가수?
아.
잘은 몰라요. 트로트? 트로트 가수?
이처럼 젊은 층은 조용필을 트로트 가수로 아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난 40년간 록과 발라드, 트로트, 전통 민요까지 거의 모든 음악 장르를 섭렵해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조용필은 원래 록음악 출신입니다. 1980년 창밖의 여자로 스타가 된 조용필은 위대한 탄생이라는 밴드를 결성하고 고추 잠자리, 못 찾겠다 꾀꼬리, 여행을 떠나요 등 록음악을 주로 선보였습니다. 10년 만에 19집으로 돌아온 조용필이 바운스와 Hello 등 록 장르를 선택한 것도 어쩌면 당연한 일.
무조건 밴드 음악이어야 한다가 첫 번째 조건이었고, 아주 팝적인 스타일에 그리고 락을 기본으로 한 거.
1976년 돌아와요 부산항에로 국민 스타가 되기 전 애트킨스와 김트리오, 조용필과 그림자 등 여러 밴드를 거치며 록 음악을 펼쳐왔던 조용필. 한국 최고의 보컬리스트, 한국 음악의 살아있는 전설이라고 불리지만 조용필의 속마음은 영원한 로커인지도 모릅니다. TV조선 백은영입니다.